대한민국 건설 현장, 아직도 복잡하고 위험한 작업에 시달리고 계십니까? 공기지연, 치솟는 인건비, 안전사고 위험. 건설업계가 직면한 이러한 문제들 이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로 씨지스 그룹이 개발한 혁신적인 FAC 기둥공법을 소개합니다. 철골과 철근을 공장에서 미리 조립하여 현장 시공을 획기적으로 간소화합니다. 공장에서 품질 검수 후 거푸집까지 일체화할 수 있어 현장 작업이 더욱 간편합니다. 수송한 FAC 기둥을 현장으로 반입하여 크레인으로 설치합니다. 정확한 위치에 설치하고 콘크리트만 타설하면 기둥이 완성됩니다. LPAC 기둥은 복잡한 배근 작업도 위험한 고소 작업도 필요 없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건설 현장이 만들어집니다. 공사기간을 25에서 30% 절감하고 공사비를 약 20% 절감합니다. 삼성전자 데이터센터, 대형 물류센터 등 다양한 건축물에 적용되었습니다. 450여 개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입니다. CG 합성보, SS deck plate와 함께 적용하면 추가 절감 효과를 얻습니다. 건설의 미래를 바꾸는 혁신. 건설의 미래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씨지스 홈페이지를 검색하세요.